대박 사건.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내가 너를 잊고 살 수 있을. 사실 맨날 여기서 넘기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네, 열애중이었습니다. 열애중 너무 좋죠? 사실 제가 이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이유가 노래는 너무 좋잖아요. 노래는 너무 좋은데 조금 다른 스타일을 하고 싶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 정규 앨범 다 들어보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다 아는데 그 앨범이 제 첫 정규 앨범이라서 제가 많은 장르와 음악들을 조금 그런 욕심들을 꾹꾹 눌러 담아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얘기 듣고 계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런 앨범인데요. 그 앨범에서의 이제 타이틀곡을 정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열애중이란 타이틀로 나온 그 러브 레시피가 나왔는데요. 116일 만에 제가 역주행을 해서 드디어 1위를 했어요. 진짜 뭐랄까요? 되게 감회가 새로운 게 솔직히 꿈처럼도 잘 됐었고 뭐 임세준 씨의 원곡인 뭐 오늘은 가지마도 많이 유명했었고 뭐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에 나와서 제가 많이 알리기는 했었지만 저의 대표곡이 없었어요. 아시죠? 뭐 꿈처럼도 제 곡이긴 하지만은 이제 OST고 정말 제 앨범으로서 제가 대표곡을 꼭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열애중을 많이 알리게 되고 이제 정말 제 대표곡이 생긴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앨범도 정말 좋으니까 다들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어떻게 근데 계속 노래만 부르면 재미없잖아, 그쵸? 재밌어요? 그럼 노래만 부르고 갈까요? <laughs> 우리 어떻게 군산대역까지 왔는데 다 같이 사진 찍죠, 그쵸? 너무 한 사람 한 사람씩만 찍어주셔서.
자,
네, 오빠.
그래서 예, 아 예.
<laughs> 자꾸 저희 작곡가 오빠 같아서.
그래서 예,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은요.
걱정 마요, 다 찍어.
모든 사람들의 핸드폰을 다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고생하고 있는 두 분 휴대전화 사용하는 거 어떻습니까?
좋아요.
이쪽, 이쪽. 예, 올라오세요.
저희 매니저분도 찍어주세요.
올라오세요.
우리 핸드폰으로도.
네. 그럼 저도 예.
좋아요. 가희야.
아, 이런 기회주의자. 예. 자. 아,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무대 위로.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예, 저도 무릎을 꿇겠습니다.
아, 제가 치마가 짧아가지고.
아니, 그 벤이 무릎을 꿇으면 되게 귀여운데 그 내가 무릎을 꿇으니까 되게 예, 벌 받는 것 같아요.
저희 뒤에 잘 보여요.
아니, 당신들은 사진을 찍어줘야 된다고요. <laughs> 예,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찍으세요.
아!
번갈아 가면서 빨리 한 명 여자 먼저, 예, 여자친구 먼저 오세요. 자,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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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것도 내 것도 가보로 간직해야지. 예.
손머리 위로 하트 할까요? 네, 좋아요. 셋 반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예, 예, 나도. <laughs> 잠깐만, 내 핸드폰 버리는 것 봐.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양쪽도 찍을게요.
예. 예. 저 양쪽 찍을 거잖아요. 양쪽. 자, 이제 우리 여자친구가 내려가서 찍어주세요. 자. 아, 잠깐만, 둘이 잠깐만. 서로 이렇게 같이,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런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매력남을 만나.
네, 손머리 위로 하트 할게요.
예.
아, 여기 잘 안 보이겠구나.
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반대도 찍을게요.
세상에나.
우와!
반대쪽 찍는다, 반대쪽. 예. 자, 아, 이제 우리는 좀 빠져주자고요. 예, 이제 벤과 함께. 자, 우리 여러분들이 찍을 수 있도록. 자, 아, 여기는 계획이 없었으니까 자, 주세요. 핸드폰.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자, 제가 찍어드릴게요.
손머리 위로 하트 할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어요. 넓게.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상에나. 예. 우리 친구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 스텝 어디 갔어? 스텝. 예. 자, 예, 예. 자. 아유, 예. 세상에나.
제가 한 바퀴 돌까요? 그래서 한 바퀴 찍어줄게요.
예.
길게 찍어줘, 길게.
어? 제가 요거 한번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여기 있는 친구가 시작부터 와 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시작부터 뱅기들 이 자리를 뺏기지를 않았어요.
네.
예, 그래서 여기 친구하고 한번 사진을, 예, 아,
좋아요. 근데 여기
예.
이렇게 해도 돼요?
야, 뭐 이쪽도 한번 가면 되죠, 뭐.
미안해서.
예, 그냥 개인적인 부탁이니까 뭐 안 들어주셔도, 아이고 또 이렇게. 자, 예, 자, 여기 안경 쓴 친구 핸드폰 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핸드폰 주세요. 자, 이제 시간을 너무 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세상에나 이제 둘은 번호 교환을 하고, 예, 한번 전달해 주세요. 예. 이제 둘은 번호 교환하고 서로 사진 교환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감사합니다. 제 좋은 노래가 나오고 있네요.
예, 사실 저 사실 벤 팬이에요.
네.
예, 예, 놀라지 않으시네요.
들어보셨어요?
예?
들어보셨어요?
이 노래 말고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뭐야?
이생첨.
어?
이생첨. 갈 수가 없어.
이생청이 뭐예요? 아.
세상에나. 이번 생은 처음이라 보면서 나 울었잖아. 예. 예, 아, 세상에 그 노래 너무 좋아요.
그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네요.
그럼요, 그럼요. 예.
제가 사실 그거를 콘서트에서 부르려고 노력을 했는데 너무 낮더라고요. 제가 내가 어떻게 불렀지 싶도록.
아, 본인이 어떻게 불렀는지 싶을 정도로.
네. 단 하늘 한가득 채워놨었던 꿈들이. 다음 가사가 뭐지? <laughs> 네.
세상에, 세상에나. 나 드라마 장면 생각나서 울 뻔했잖아, 지금.
<laughs> 다음에 하면 제가 꼭 이 노래 준비해 올게요. 네.
예. 일단 내년 예약해 놓는 걸로. 예, 미리부터.
<laughs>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다음 곡 불러주실 거죠? 네, 다음 곡.
다음 곡은 네, 설명 바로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가지마 듣고 싶으세요?